자, 오백팔십 번의 갈로 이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변의 길이를 이십오 퍼센트 늘린 위치에 피큐알을 잡는다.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육일 때 피큐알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변의 길이를 쭉 잡아보는데 이것도 봐라. 그냥 일반적으로 삼각형이잖아. 맞지? 그래서 일반적인 삼각형이라서 답안지를 보면 이 길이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고 잡아놨어. 근데 어떤 특정 삼각형이다라고 말을 안 해주면 무슨 삼각형이든 간에 이거는 다 성립을 한다는 뜻이거든. 이해돼? 그래서 얘도 쉽게 생각을 해. 아, 에이비씨로 다 놓지 말고 이게 정삼각형일 수도 있겠구나. 맞나? 그러면 정삼각형이면 한 변의 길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잖아. 요게 십육이 된다고? 그러면 어, 한 변의 길이를 굳이, 아, 직접 이렇게 구해서 해도 되지만 분수가 또 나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말이야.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잡아. 그럼 다른 변의 길이도 다 A인 거야. 난 정삼각형으로 본 거야. 그러면 넓이 십육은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니까 A 제곱은 십육 곱하기 루트 삼분의 사. 맞지? 그러면 삼분의 육십사 루트 삼 이런 식으로. 그럼 루트 씌워, 그 루트를 또 벗겨야 되니까 그 A 자, 자체는 조금 쉬운 게 안 나오는 거지. 그래서 A를 A 있는 상태로 구해도 되는 거야. 어쨌든 정삼각형이야. 이 변의 길이 다 A로 볼 거라고 나는. 그럼 이십오 퍼센트 늘어났으니까 얘는 전부 다 사분의 일 에이 아니겠나? 여기도 사분의 일 에이고 여기도 사분의 일 에이인 거야. 됐어? 자, 안에 넓이가 십육이다라는 게 보장이 돼 있으니까 밖에 있는 거 넓이, 밖에 있는 삼각형들, 요 삼각형, 요 삼각형, 요 삼각형. 자, 넓이를 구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는 한 개만 구하면 세 배 하면 되겠지. 그래서 자, 지우개 잠깐 지우고 어, 여기를 하나를 세타라고 잡을게. 그러면 이쪽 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네. 맞지? 자, 저 삼각형을 내가 하나 떼어볼게. 큐피에이 삼각형. 자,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얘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 거고 여기가 사분의 일 에이인 거고, 어이, 뭐야 이거. 음. 그 다음에 여기가 사분의 오 에이인 거잖아. 사분의 일 에이, 사분의 오 에이. 맞지? 자, 넓이 구하자. 넓이 S는 이분의 일 두 변의 길이 사분의 일 에이 곱하기 사분의 오 에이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고, 그럼 얘는 어, 사, 사, 십육, 그러면 삼십이분의 오 a 제곱 사인, 자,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가 되겠네. 맞지? 됐어? 그러면 이게 세 개가 있는 거야. 맞지? 자, 제일 처음에 넓이가 십육인 삼각형, 넓, 삼각형 넓이가 십육일 때 여기서 이제 식이 하나가 필요하겠네. 자, 요 부분 가지고 우리가 식은 안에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a제곱 사인 세타가 십육인 거야. 맞지? 어, 그럼 여기서 이분의 일 따로 곱할 거 없이 이렇게 하자. 사, 사, 십육분의 오 곱하기 이분의 일 a제곱 사인 세타 이렇게 있으면 요 이분의 일 a제곱 사인 세타를 여기다가 바로 적용을 할 수 있겠네. 그러면 얘 곱하기 얘는 십육분의 오 곱하기 십육이 되니까 오가 되겠어. 맞지? 됐어. 끝났어. 얘 넓이 십육이고 얘 넓이 오야. 그럼 얘들도 다 얼마? 오가 되겠지. 그래서 어, 십육 더하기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니까 십오 더하면 삼십일이 답이 되겠네.